이게 뭐야?
이렇게 너무 여기 보면, 이프로님 여기 보면, 어떡해?
<laughs> 제가 이렇게 글을 못 썼나 싶은데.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삼성전자 DX 부문 MX 사업부 브랜드 마케팅 2그룹에서 근무하고 있는 백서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삼성전자 DX 부문 한국총괄 B2B 혁신그룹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호성입니다.
저는 지금 마케팅팀 안에서 갤럭시 웨어러블 제품에 대한 소셜 마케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스타그램 같은 SNS에 삼성 모바일 검색하시면 제가 지금까지 만든 콘텐츠들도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삼성 갤럭시라는 브랜딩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B2B 팀 안에서 한국의 B2B 사업에 대해서 전략과 기획을 하는 그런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터넷에서 삼성전자 비즈니스라고 검색을 하시면 우리 회사의 한국의 비즈니스 사업에 대한 방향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저는 제가 생각했던 업무 그대로 하는 것 같아요. 사실 삼성전자 안에서도 마케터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정말 무궁무진하게 많거든요. 제품이나 서비스를 기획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시장이나 소비자를 분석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언팩을 기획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데 맨 마지막 단에서 마케팅 광고나 콘텐츠를 만드는 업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던 업무 그대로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B2B 업이라는 곳이 대학생이나 또는 취준생들이 많이 접하기 어려운 분야이기는 해요. 영업 담당으로서 B2B 제품을 제안을 하러 갈 때 처음부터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이 진입장벽이 높다는 부분이 되게 어렵게 느껴졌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천정에 있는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나 전체적으로 관리하는 공조 시스템, 그리고 뭐 외부로 보여지는 사이니지 같이 이렇게 제품력에 대해서 설명을 해줘야 되고 공부를 하는데 조금 어려웠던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오, 아니요, 저 기억나세요?
<laughs> 아니요, 저는 6년 전이라. 와, 진짜
우와, 진짜 추억이네요. 네, 저는 소름이 돋았는데요. 첫 번째 질문에 회사에서 어떤 꿈을 이루고 싶냐라는 질문이 있었더라고요. 근데 제가 거기 맨 마지막 문장에 더 많은 웨어러블 기기들을 정점으로 갤럭시 ecosystem을 완성하고 싶습니다 라고 제가 적어놨더라고요.
그러네요.
근데 저는 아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회사에서 하는 일이 웨어러블 기기를 마케팅을 하는 일이에요.
<laughs>
사실 저는 이 자기소개서 때문에 제 부서에 배치가 됐나 싶을 정도로 제 꿈대로 지금 회사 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가슴이 크게 뛰고 있습니다. 너무 소름 돋았어요, 지금.
네, 저는 제 자소서에서 이 모든 경험은 유효하다라고 한 부분이 가장 인상 깊은데요. 예를 들어서 대학 생활에 있어서 개인적으로 다양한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그때 당시에 생각을 했었고요. 지금도 사실 이런 생각은 동일하게 갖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대학생 때가 이것저것 정말 해볼 수 있는 시기니까 경험에 대한 종류를 가리지 않고 경험해보면 언젠가는 자소서 쓸 때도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양한 경험이라고 하면 뭐뭐가 있어요?
가장 특이했던 경험.
건설 현장에서 겨울방학 동안 2달 정도 이제 반장님들과 같이 합숙 생활하면서 아르바이트를 했던 적이 있어요.
그 집 나르고 하는 아르바이트요?
네, 맞아요, 맞아요. 들이대 정신?
소통이 중요.
영업이라고 하는 직무에 있어서는 자료를 제안을 하고 어떻게 말을 할지에 대해서도 고민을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어쨌든 현장의 모든 것은 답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들이대 정신, 일단은 찾아가 보는 정신으로, 찾아가 보지 않으면은 0%의 확률이고 찾아간다라고 하면 최소한 1%의 확률이라도 생기기 때문에 저는 이제 들이대 정신으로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사실 마케팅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뭐 통찰력, 기획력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물론 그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삼성전자 안에서의 마케팅은 커뮤니케이션으로 시작해서 커뮤니케이션으로 끝나는 것 같거든요. 특히나 저처럼 제품이나 새로운 기술들을 소구를 해야 되는 마케터의 경우에는 그 기술과 제품을 기획하는 PM들과도 끊임없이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되고 또 실제로 컨텐츠를 직접 만들어주는 에이전시랑 또 계속해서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돼요. 그래서 기획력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삼성전자 안에서의 마케팅은 커뮤니케이션으로 거의 모든 게 결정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회사를 지원하는 데 있어서 자소서를 쓰고 지사트를 보고 면접까지 보는 길에 되게 많은 여러 고난과 역경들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런 부분에 있어서 계속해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 나아간다면은 언젠가는 꼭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포기하지 마시고 지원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사실 저도 생각해보면 이 자소서를 쓰는 기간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써야 되는지도 사실 기준이 없고, 뭐 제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경험 중에 뭘 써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그래서 자신감도 되게 많이 떨어졌었는데요. 실제로 일을 해보니까 뭐 되게 거창한 경험이 아니더라도 되게 작은 경험이 저의 되게 큰 능력이 되어 있을 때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마음가짐으로 모든 나의 경험을 소중히 생각하신다면 이 힘든 시간도 조금 더 자신감 있게 헤쳐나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희는 지금까지 삼성전자 현직자들의 자기소개서를 다시 써본 영업 마케팅 직무의 백서영.
박호성이었습니다. 네, 자 여러분, 우리 다음에 언젠가 꼭 만나요.
네, 모두 화이팅 하세요.
안녕!
안녕!